사람이 사람 죽었다는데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그냥 또 무심하게 그냥 살고 있고 이렇잖아. 나는 괜찮으니까 세상을 넓게 다 보여주니까 옛날에는 우리 다 못 보고 살아서 오히려 모르는 게 약이다 그러고 살았는데 이제는 다 보고 알고 그러면서도 어떻게 감정 처리를 해야 되는지 우린 공부를 제대로 못하고 여기까지 왔구나. 제대로 어떻게 사람이 지구인이 되는 방법을 모르는 거야, 사람들이. 윤석열은 자기 동포를 북한을 못 잡아먹어서 저렇게 난리잖아. 같은 한국인인데 한국인이 어디에서 무슨 재난이 있다 그러면은 우리 동포는 괜찮다 이런 말이 뉴스가 나오면은 야, 한국 사람은 아무 일 없으면 되냐고. 우리 교민들은 아직까지 아무런 희생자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게 나라의 할 일이긴 하지만 그 소리를 들으면 굉장히 씁쓸하잖아. 그 나라 사람들이 얼마나 지금 어려울 텐데 우리 교민 한두 사람 아무도 안 다쳤다는 게 더 중요한 이야기라면 이 세상은 아직도 너무 그냥 편파적으로 흘러가고 있는 거지. 자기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몰라. 조그만 땅덩어리에 속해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오물한 개구리들이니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지. 전체 지구인이고 우리가 우주인이고 그러면 다 같은 인류의 아픔이고 이래야 되는데 그런 거는 무슨 남의 나라 이야기고 이런 식이잖아. 그리고 지금 당장 해먹어야 되고 정권을 놓고 막 다투고 하는 이런 걸 보면 우리가 이런 세상에 이렇게 살고 있다는 게 알면 알수록 참 나도 신경 굵다. 어떻게 우울증에 안 걸리고 살고 있지? 사람은 남의 일로는 우울증에 안 걸린다. 그런 생각도 들어. 근데 내가 우울증에 안 걸렸나? 때때로는 그냥 울컥하고 그러는 거 보면 정말 세상 돌아가는 게 너무 슬퍼서 우울증에 걸렸어. 걸렸다고 해야 돼. 아니면 왜 쓸데없이 아무것도 아닌데 뉴스 보다가 갑자기 오히려 아름다운 걸 보고 더 눈물이 난다니까? 감사해서. 그러니까 너무나 더럽고 힘들고 악독하고 사악한 이런 정치적 뉴스를 듣다가 아무것도 아닌 아주 작은 그런 아름다운 이야기에 그냥 눈물이 나는 거잖아. 그거를 우울증이라고까지는 할 수는 없겠지만은 이렇게 대조적일 수가 있을까? 내가 보는 그 뉴스와 너무 삶이 대조적이라서 미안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라. 사람들은 모르고 사는구나. 많은 사람들은 관심 없이 사는구나. 관심 정도를 관심 없이 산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뻔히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안 보는 척하고 그러고서는 그냥 자기 속고 사는 거지. 어떻게 할 거야.
내가 좀 뭐 한 소리 한다고 해서 뭐가 달라져? 이러고 사는 거잖아. 난 그래도 아무것도 내 소리 들을 사람이 몇 명이 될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나는 외쳐야 되겠다 이거지. 아픈 소리를 해줘야 되겠다. 쓴소리를 할 수 있어야 되고 정권에 대해서. 안 그러고는 너무 처참하잖아. 나라는 사람이 왜 살았어 그러면. 이런 거 그냥 보고 가만히 있자니 너무 우울해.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. 가만히 있으라 그런다면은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라 그런다면은 아마 터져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야. 세상에 어떻게 저런 사람들이 인간이라고.